자, 안녕하세요. 세력전문 삼식입니다. 트럼프 정책 재건 관련주 투자하시는 모든 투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트럼프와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만남을 2월달, 3월달 안으로 한다는 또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종전에 대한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에 따라서 국내 재건 관련주들의 급격한 변동성 구간들이 나왔습니다. 자, 어떤 종목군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공략해야 될지 삼식이랑 같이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삼식이가 감사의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전쟁 복구 관련주 전진건설로봇, 자, 거의 전고점 라인대를 뛰어넘는 급등 구간들이 나오고 있죠. 외국인들과 기관계의 연속적인 매수세도 보이고요. 북미 펌프카 업체 2위 기업이죠. 재건 대장주로 해서 급등 구간들을 주고 있습니다. 자, 또한 신고가 라인을 뚫어버린 종목이 하나 더 있죠. 바로 대동기어 종목입니다. 자, 고점 라인대 17,000원 라인대를 뛰어넘는 급등 구간들이 발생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의 농기계 협력 모멘텀으로 해서 또 최근에 현대차의 자동차 부품 수주 계약도 해냈었죠. 실적 포인트가 기반이 된 대동기어도 자, 급등 구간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종목군들이 사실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기존의 범양건영 매물권까지 추가적으로 올라온 시점. 자, 또한 건축자재인 컬러 강판을 만드는 에스와이스틸텍, 자, 저점 7,000원 대비 반등 구간들을 보이고 있고요. 자, 또한 건설 중장비 업체 현대에버다임도 장중 9% 상승 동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트럼프와 푸틴의 이제 종전을 계획한다는 그 소식들이 들리면서 재건 관련주들로 자, 급등 시세가 발생되고 있다는 것이죠. 오랜 전쟁이 이제 끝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 러시아의 푸틴, 또 중국의 시진핑, 미국의 트럼프, 북한의 김정은까지 각각 대치 관계를 겪으면서 국제정세가 참으로 불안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평화가 다가올 것이라는 그 기대감으로 재건 관련주로 세력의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죠. 자, 원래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이 당선도 되기 전에 정책을 내세웠었습니다. 바로 러시아 전쟁을 종식하는 그 정책을 내세웠었죠. 앞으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수혜가 기대되는 그 순간인데요. 한국 건설 업체들 또 중장비 업체들의 수혜가 점쳐지는 시점입니다. 최근 들어 종전에 대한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러시아 영토 등을 일부 인정하면서 우크라이나 안보를 보장하겠다. 미국이 다음 주에 또 종전 구상을 또 발표를 한다고 하죠.
자, 최근 또 젤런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트럼프의 공식 우크라이나 종전 계획이 없다는 소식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종전을 한다고 했다가 또 안 한다고 했다가, 자, 각종 소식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나온 이슈였죠. 뮌헨의 평화사절단으로 보내는 미국의 특사 우크라이나 종전안 발표에 대해서 부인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앞으로 직접 발표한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 주는 아니고 앞으로 트럼프가 나서서 직접적으로 종전안에 대해서 발표를 할 것이다. 이제 평화가 다가올 것이라는 트럼프가 직접 발언을 하는 그 순간들이 다가올 것이라는 발언을 했다는 것이죠. 자, 최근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푸틴이 앞으로 2월달, 3월달에 만나면서 무려 평화를 위한 이 회담 가능성 100%라고 해요. 푸틴도 또 트럼프도 각각의 이익에 맞게 휴전을 할 가능성들이 점쳐지는 구간이라는 것이죠. 자, 트럼프의 특사도 트럼프가 앞으로 직접적으로 평화에 대해서 종전 구상안에 대해서 직접 발표한다고 발언한 시점, 우크라이나 대통령인 젤런스키는 방향성은 이미 들은 것 같습니다. 자, 기다려보자라고 발언을 하는데, 자, 그러면 2월달 또 3월달 안에 푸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서로 회담을 만나면서 또 종전에 대한 소식들을 발표하기 전까지 어떠한 종목군들이 증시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자, 이렇게 우크라이나 천조 재건수의 모멘텀으로 해서 급등 구간들을 보이고 있는 핵심적인 종목군들이겠죠. 오늘 대장격으로 전진건설로봇 상한가에 도달을 했고요. 자, 대동기어도 26% 급등 구간들을 보였습니다. 그 밑에 따라오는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종목군들을 트럼프와 푸틴 대통령이 만나는 2월달, 3월달 회담 일정이 있을 때까지 가져가야 될지 삼식이랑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심으로 재건 관련주로 급등 구간들 원하시는 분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자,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시장의 주도 급등주를 100% 무료로 매일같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루 3종목 이상의 시장 주도 급등주를 드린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고요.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100% 무료 소통방 어디입니까? 자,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13,700분께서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오늘도 핵심적인 종목군들로 자, 많은 수익군들 챙겨가셨는데요. 2월 4일 또 2월 7일 언급드렸던 PIE 종목 신규 상장하고 4거래일 되는 날 유리기판 TGV 검사 기술을 보유했다고 해서 자, 급격한 상한가 시세가 발생됐습니다. 오전 10시가 되기도 전에 강력한 상한가 구간들을 보여주었죠. 자, 유리기판 관련주로 상한가 시세 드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어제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본격화 소식이 나오고 나서 CNG 하이테크, 자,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이 나왔고요. 자, 마찬가지죠. 켐트로닉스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이 발생됐습니다. 자, 필옵틱스도 잡아드렸었죠. 43,000 후반대까지 각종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장초반 급등 구간들을 보였습니다.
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장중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SOS랩, 현대 로보틱스랩에 라이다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죠. 9시 40분부터 잡아드렸더니 자, 전고점 매물대도 뚫어버리는 강력한 2%부터 28%까지 급등 구간들이 발생됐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2월 5일 자, 저전력 반도체로 핵심적인 수급들이 들어온 어보브 반도체와 제주 반도체 종목군들을 잡아드렸죠. 어보브 반도체 어떻습니까? 9,680원에 잡아드리고 나서 저전력 반도체 대장격으로 장중 상한가까지 급등하는 시세가 발생됐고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이 종목은 15,200원에 잡아드려서 장중 17,500원까지 23% 급등 구간들을 보였습니다. 2월 5일 관심 종목에서 제주 반도체와 어보브 반도체 어떤 언급을 드렸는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전력 반도체 요즘에 부각받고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 어떤 종목이겠습니까? 자, 바로 제주 반도체 종목이 있는데 급등 이후에 삼식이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이에요. 상한가 가격을 지켜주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자, 이렇게 주가 롤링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저전력 반도체 모멘텀으로 해서 추가적인 급등 구간들을 줍니다. 그래서 이 상한가 가격 라인들, 이 13,000원과 14,000원 라인들 밑에서만 담아가시고 추가적인 20% 급등 구간들이 발생한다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저전력 반도체, 제주 반도체 종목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삼성의 MCU 반도체 공급하는 회사 바로 어보브 반도체죠. 오랜만에 자, 거의 뭐 6월달 이후로 거래량들이 상당히 들어왔는데 차트상으로 좀 유의미한 구간입니다. 장기평선, 100평선 라인까지 오늘 움직이는 동향들이 발생되면서 단기적으로도 또 중장기적으로도 상승 파동들이 MCU 저전력 반도체의 모멘텀을 받고서 상승 구간들을 줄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 언급드리고 어보브 반도체와 제주 반도체, 자, 미친 급등 종목군들 다 잡아드렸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전진건설로봇 재건 대장주로 해서 자, 잡아드렸더니 장중 2%부터 28%까지 전고점도 뚫어주는 급등 구간들이 발생됐습니다. 자, 각 수급들이 들어올 때마다 핵심적인 대장 종목군들만 100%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보시라고 잡아드렸죠. 자, 여러분들 이처럼 수익률 100%의 상승이 준비된 시장 주도 급등주를 공략하신다면 자, 점점 불어나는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시장이 주는 보너스를 발로 차버리는 것이랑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자, 선택은 자유겠지만 100% 무료 소통방에는 한번 입장해 보셔야겠죠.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제목 밑에 제가 댓글을 적어놨습니다. 자, 댓글에 있는 해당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네, 100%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만 반드시 입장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재건 관련주 추가 투자 포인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트럼프와 푸틴 대통령이 만나서 종전에 대한 합의만 하면 끝나는 시점, 바로 그러면 재건 사업이 시작이 되는데요. 미국을 중점적으로 해서 미국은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미사일 등을 지원했기 때문에 최대 지원국의 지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EU도 많은 자금들을 지원을 했죠.
그래서 이 각국에 지원한 국가들이 중점적으로 재건의 주체가 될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거기에 우리 국내 건설사들 또 현지에 진출해 있는 기업들의 수혜가 예상되는 부분들이 있겠죠. 삼식이가 그동안 또 재건 관련주 영상을 촬영하면서 우리 여러분들 딱 이러한 종목군들만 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건설의 한미글로벌, 건설 감리업체죠. 또 모듈러 주택의 범양건영, 또 에스와이스틸텍 컬러 강판, 우크라이나의 현지에 또 진출해 있습니다. 자, 모듈러 주택 또 소형 주격으로 가는 희림 다스코 종목도 있고요. 농기계 쪽으로는 대동, 또 대동기어가 대장격으로 급등 구간들을 주고 있죠. 도로 포장에 또 SG, 도로 포장 원재료인 아스콘 등을 우크라이나에서 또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통신 분야에서 MOU를 맺은 다산 네트워크스도 있고요. 자, 또한 건설 중장비 업체, 자, 미국 2위 펌프카 시장 업체인 전진건설 로봇이 대장격으로 가고 있고요. 자, 현대에버다임도 중장비 진출해 있죠, 우크라이나에. 그 외에 사실 상당히 많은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종목군들 동향이 어때요? 전진건설로봇 오늘 상한가를 갔죠. 자, 우리 여러분들께서 2월달, 3월달 트럼프가 만나기 전까지 회담이 있는 날까지만 이 종목군들 가져간다면 확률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기대감이 선반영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이겠죠. 대장격인 전진건설 로봇을 필두로 대동기어, 또 신고가 라인들, 또 에스와이스틸텍, 또 한미글로벌, 그리고 도로포장 원재료 생산하는 SG 매물건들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중장비 업체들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자, 시가총액이 제일 높은 HD 현대건설기계도 과거에 있었던 매물건들 라인 위쪽으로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동향들이 발생됐습니다. 자, 이렇게 무거운 시가총액 종목인 HD 현대건설기계가 주가가 위로 오르면 오를수록 밑에 따라오는 종목군들로 추가적인 급등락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삼식이도 채널에서 트럼프의 재건 관련주들, 우크라이나 650도 최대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 언급을 드렸었죠. 자, 여기서 어떤 종목군들을 말씀드렸는지 앞으로 2월달, 3월달 트럼프와 푸틴 대통령의 회담 일정이 있고 나서도 추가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와 푸틴의 회담 일정이 구체적으로 잡혔을 때는 자, 이 핵심 재건 관련주들이 올라간 자리에서 추가적인 급등 구간들이 발생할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눌린 지점들이 포착된다면 담아가시면 수익 볼 수 있는 확률들이 매우 높겠죠. 자, 그것도 미국 대통령의 정책이니만큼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핵심적인 종목으로 자, 오늘 신고가 영역으로 21% 급등했었던 전진건설로봇. 자, 위쪽으로 매물대가 없긴 하지만 신고가 영역이니만큼, 자, 그리고 과거의 패턴들 보세요. 급등 이후에 여러 번 조정 구간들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4만 초반권 중반권에서 조정 구간들을 보이다가 갑작스럽게 또 재건 이슈들, 종전 이슈들이 나오겠죠. 재돌파 구간들이 발생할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핵심주로 전진건설 로봇과 재건 대장주죠.
거의 HD 현대건설기계, 범양건영, 에스와이스틸텍, 자, 수많은 종목군들이 있는데요. 자, 오늘 신고가를 갔던 전진건설 로봇은 펌프카 시장의 후발 주자입니다. 북미 펌프카 거점 사업자로 시장 점유율 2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건설 현장의 생산성을 높이고 안정을 강화하는데 로봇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펌프카뿐만 아니라 로봇까지도 부각받는 기업, 바로 전진건설 로봇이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급등 구간들을 보여주는 대동기어, 대동그룹도 있죠. 원래 농기계만 하고 있었는데 바로 이 구간들이죠. 만원권부터 17,000원까지 상승을 주었던 포지션에서 이때 현대차그룹과 1조 2,400억 규모의 전동화 차량 핵심 부품을 수주를 했었습니다. 실적 모멘텀으로 해서 만원대부터 고가 라인들을 17,000원까지 주가를 올렸던 것이죠. 자, 그래서 결국에 현재 대동기어의 동향들 어떻습니까? 자, 거의 뭐 만원권에서 고가 라인들이 17,000원권에 있어요. 하단 라인들은 12,000원권이죠. 12,000원권, 13,000원권. 바닥 라인들을 잡고서 실적 모멘텀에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12,000원권 저항을 받고서 주가를 올렸던 지점들, 다시 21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포지션들이 됐죠. 자, 이렇게 올라서도 사실 시가총액이 1,460억밖에 하지 않습니다. 상당히 저렴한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에 농기계를 공급하는 업무 협약을 맺고 1조 원 시장을 공략한다고 하죠. 현대차와 1조 2,400억 원의 전동화 차량 핵심 부품도 수주를 했었고요. 자, 이러한 실적 모멘텀으로 해서 주가를 다시 17,880원을 넘는 폭등 구간들을 보여줄 가능성들이 제일 높은 기업이 대동기어입니다. 자, 그에 따라서 대동기어가 또다시 신고가를 갈 때 매물권까지 살짝 주가를 끌어올렸던 대동은 같이 앞선 상단 매물권들이 12,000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들이 높겠죠. 그래서 현재 만원 초반에 있는 대동도 대동기어 갈 때 같이 좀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좀 핵심적인 종목이라 실시간 공급 계약들이 나오는 소식들, 1조 2,400억 규모의 공급 계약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죠. 자, 이때 급등 시세가 연일 나왔었고요. 현 자리에서도 새로운 소식들이 만약에 들린다면 자, 바로바로 100% 무료 소통방에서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범양건영입니다. 이 상승 1파동 그리고 신고가를 뚫는 2파동. 자, 최근 60일 저항 라인을 근처까지 하락했다가 주가가 올라오는 동향들이 보이고 있죠. 이 시점 갑작스럽게 재건에 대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는 시가총액이 제일 낮은 재건주예요. 993억, 모듈러 주택 그리고 토목공사 건설업체죠. 마찬가지입니다. 고점들을 뚫어주는 구간들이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점. 자, 앞으로 눌린 구간들이 나오게 된다면 21선 라인 밑에서 잡으셔야겠죠. 그 라인대, 자, 정확하게 3천 초반권들입니다. 이러한 라인대 횡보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돌파하는 구간들이 펼쳐질 수 있다는 점 꼭 미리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재건주 관련 영상을 남기면서 범양건영에 대한 포인트도 한번 잡아드렸었죠. 자, 어떤 언급을 드렸었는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범양건영입니다. 원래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재명 관련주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1,000원권에서 3,900원까지 390% 오른 것은 모듈러 주택 이슈 갔었죠. 그래서 이재명 관련주들이 급등할 때 주가를 안 움직였었는데 주봉상 보시면 2021년도 대선에서도 13,000원까지 상승한 이력이 있습니다. 지금은 사실 시장에서 이재명주로 버려져 있지만 모듈러 주택주와 과거에 이재명주였던 만큼 재차 반등하는 구간도 클 수 있겠죠. 다시 한번 재차 22선 라인 위쪽이죠. 3,000원 이상 구간으로 강력한 반등 흐름들이 예측이 되는 범양건영이었습니다. 그때도 영상에서 언급됐던 시점, 자, 이틀간 상한가 시세가 발생했는데 워낙 시가총액이 또 저렴한 건설주다 보니까 급등할 때 20% 이상 급등을 합니다.
시장에서 소외되고 눌려있는 구간들만 잘 포착해서 담아간다면 재건 이슈가 있을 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대동기어와 범양건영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입니다. 매물권 부분까지 좀 끌어올려서 이러한 8,000 후반권 9,000원 라인대는 상당한 매물벽들이 있죠. 그리고 나서 자꾸 주가가 밀리는 지점들이 다가오는데 결국에 에스와이스틸텍이 밀리면서 저항받는 포인트는 61선이었어요. 타점은 61선 라인 근처에서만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 라인대가 사실 8,000원대죠. 자, 급등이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8,000원권에서 청산 이후에 8,000원권에서 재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되겠고요. 에스와이스틸텍은 modular 주택 관련주죠. 꼭 체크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올라야 되는 종목으로 자, 저는 SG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도로 포장 원재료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하는 업무 협약을 맺었고 현지 공장도 인수를 했습니다. 자, 차트의 흐름 한번 보세요. 이미 상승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도 고가 라인이 3,000 후반권, 그리고 저가 지지를 해주는 2,000 중반권, 자, 이런 라인대에서 파동들을 그려가면서 주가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자, 현재 조금 올라온 시점, 앞으로 또 추가적인 구간들이 상승 구간들이 펼쳐진다면 고가 3,000 후반권까지 급등 시세가 나오는 구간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SG 같은 경우에는 에스와이스텍, 또 대동 이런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종전이 됐을 때 본격적으로 좀 수혜를 받는 기업이 됩니다. 그러한 소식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라인 아래쪽에서만 매수를 하시고 위쪽에서 매도를 하시다가 종전 체결이 완료됐다, 트럼프와 푸틴 간의 협약이 완성이 된 시점들이 소식들이 나온다, 그때서야 비로소 매물권 상단 위쪽으로 주가가 폭등하는 구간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밑에 저항 라인들 2,500원과 2,700원 라인들입니다. 이러한 라인들 왔을 때만 공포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면 좋겠고요. 위쪽 3,700원 라인대가 상당한 저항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매도 관점을 가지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오랜만에 좀 강한 수급들이 들어온 현대에버다임입니다. 현대에버다임도 전진건설 로봇과 마찬가지로 콘크리트 펌프트럭, 타워 크레인, 발전기 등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는 자, 노란색 선이 120일 중장기 이평선들인 부분들 살짝 이탈하는 포지션도 있지만 그런 라인대를 저항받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추세가 완성이 되고 있죠. 자, 결국에 여기서 흐름들이 저항을 받고 오르는 구간들이 펼쳐졌다는 겁니다. 종가상 8% 상승 마감, 또 한 번의 재건 이슈로 상승을 해준다면 과거에 11,000원까지 또 1,500원부터 11,000원까지 상승했었던 만큼 이 라인대 쪽으로 급등하는 구간들이 펼쳐질 수 있겠죠. 전진건설 로봇과 같이 봐야 될 중장비 업체로 현대에버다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을 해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재건 관련주로 modular 주택과 토목공사, 건설업체 범양건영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그 건설 감리업체인 한미글로벌도 우크라이나의 시장에 진출해 있습니다. 사실 종전 이슈가 나오면 다 같이 오를 종목군들이니까 관심 종목 넣으시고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자, 대장격으로 삼시가 생각하는 종목군들 딱 세 종목만 말씀드리면 범양건영, 자, 대동기어, 전진건설 로봇입니다. 자, 에스와이스텍은 왜 빠졌냐? 사실 개미 투자자분들이 에스와이스텍 너무나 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범양건영, 또 대동기어, 전진건설 로봇까지 핵심적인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잇따라 오는 건설장비 업체로 현대에버다임과 도로 포장의 업체 SG까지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번 또 재건에 대한 트럼프의 대선 공약이었던 만큼 핵심적인 이슈가 장중에 또 나올 경우에 재건 관련주 영상으로 또 100% 무료 소통방에서 타점을 오늘과 같이 이렇게 드릴 거예요. 1월 10일 오늘 재건 관련주도 상당히 많이 드렸습니다. 대동기어도 드렸고 SG도 드렸고 특급 대장주로 전진건설 로봇도 1시 30분 또 재차 언급을 드렸어요.
자, 저번 시간에 언급드렸었던 전진건설로봇, 대동기어, 그리고 대동종목. 자, 농기계를 또 우크라이나 업무 협약을 맺었죠. 그리고 현대에버다임 정확하게 121 이평 저항 라인들 저항을 받고서 주가 상승 구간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 어떻나요? 에스와이스틸텍도 마찬가지죠. 건설의 필수 자재인 컬러 강판 등을 자, 우크라이나 현지에서 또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오늘 재건 소식들이 나오자마자 전진건설로봇, 자, 오늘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를 간 전진건설로봇 잡아드렸었습니다. 무료 추천주로 잡아드렸고요. 자, 그리고 어떠한 종목 잡아드렸어요? 범양건영. 네, 바로바로 신고가 급등 구간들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대동기어도 잡아드렸죠. 자, 대동기어 어떻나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신고가를 돌파하는 구간들이 발생됐습니다. 자, 이렇게 범양건영, 또 대동기어, 전진건설로봇 죄다 신고가 라인으로 향하는 재건주들을 자, 100% 무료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렸다는 것이죠. 자, 아직 안 들어와 있으신 분들은 댓글 확인하시고 미리 입장해 두셔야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추천을 드릴 때 종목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댓글에 해당 번호 남겨놨으니까요. 꼭 미리 입장해 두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 핵심적인 오늘 금요일 막판까지도 급변하는 이 재건 관련주들이 추가적인 상승 구간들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평화에 대한 소식들이 나와야 그 기대감으로 갈 수 있겠죠. 이 기대감은 항상 우리 여러분들께서 속보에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트럼프와 푸틴에 대한 속보들. 자, 늦어도 3월달 만난다는 기사들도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꼭 트럼프와 푸틴에 대한 최신 소식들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삼시가 대장주가 뭐니? 라고 말씀 주시면 대장주로 가고 있는 오늘 종목 바로 어떤 종목입니까? 자, 전진건설로봇이죠. 자, 그리고 항상 급등하는 종목이 있어요. 전진건설로봇, 대동기어, 현지 우크라이나에 또 진출한 에스와이스틸텍 건설자재 필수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SG 종목이 있죠. 도로포장 원재료를 또 생산을 하고 있어요. 이미 공급 계약도 맺었고요. 확실한 종목군들만 앞으로 끌고 나가셔야 됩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이 앞으로도 또 종전이 되고 나서도 추가적인 급등 구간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전진건설로봇, 대동기어, 에스와이스틸텍, SG, 자, 이러한 종목군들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식이랑 앞으로 트럼프와 푸틴의 만남의 일정에 따라서 급변할 수 있는 종목군들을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자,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군들을 언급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군들만 앞으로 트럼프와 푸틴의 만남 일정까지 가져가신다면 높은 확률로 수익 볼 수밖에 없다는 점, 예, 말씀드리면서 잠시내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실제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고 있으신 부분인데요. 단기 투자, 중장기 투자, 어떠한 방법으로 수익을 낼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분들께서 지속적인 수익 계좌로 들어서기 위해서는 어떠한 관점으로 주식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되는가? 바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됩니다. 시장의 주도주에는 2차전지, 반도체, 로봇, 바이오, 자, 그 외에 방산과 화장품들이 있겠죠. 하지만 코스닥, 코스피 총 합쳐서 2700개의 종목이 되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종목 선정을 하기 전에 왜 우리는 주도주를 매매해야 하는가? 주도주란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주된 업종 또는 종목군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종목군에는 자, 어떠한 것이 들어가겠어요? 세력의 자금들이 유입되기 마련이죠. 다시 말하자면 자, 그러한 종목군들에는 폭등 가능성들이 기타 다른 종목군들에 비해 많다는 겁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당연스럽게 이러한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하고 싶어 하시죠. 자, 하지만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를 미리 저가에 포착을 하고서 일반 개미 투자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곳은 단 한 곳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유일하게 시장의 주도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딱 한 곳, 바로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이 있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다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주를 드리고 있어요. 당일 급등주에는 정부의 정책, 또 시대의 흐름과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른 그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상승 수급들이 들어올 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미래 가치가 기대치가 높은 성장주, 바로 실적주죠. 또한 공급계약 합병 인수 등 긴급 공시가 나왔을 때 핵심적인 종목군들을 당일 급등주로 자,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당일 급등주로 수익을 나셨을 때 자, 어떠한 관점에서 재투자를 하셔야겠습니까? 테마주 말고도 계속적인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는 세력의 자금이 들어온 바로 시장의 주도주라는 것이죠. 2차전지 시장의 주도주일 때 양극재 대장주, 에코프로 그룹주, 포스코 그룹주들이 폭등 랠리를 펼쳤었고요. 자, 로봇 시장의 주도주일 때 포스코 DX와 두산 로보틱스, 반도체 업황 반등 사이클 나왔을 때 한미 반도체, 제주 반도체, 이수페타시스, SK 하이닉스까지 폭등 랠리를 했습니다.
자, 최근 바이오 종목군들이 강세인데 어떤 종목군들이 가고 있죠? 알테오젠, 유한양행, 자, 또 비만치료제 펩트론이 신고가 랠리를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실적 증가가 나오고 있는 방산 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자, 우주항공, 원전, 화장품까지. 자, 이러한 종목군들 안에서 시장의 주도주가 나오곤 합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에서 100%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재투자 관점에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시장의 주도주를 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변화의 흐름을 감지를 해야 됩니다. 자, 작년 9월 때 2차전지 무더기로 포트폴리오 만들고 2차전지 포트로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조정이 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11월 정확하게 오늘부터 반도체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한미 반도체를 제2의 에코프로 선언을 하면서 한미 반도체로만 200% 수익이 났습니다. 자, 또한 올해 1월달이 되고 나서 어떤 말씀을 드렸죠? 바로 자, 제약바이오의 상승이 이제 나온다. 자, 알테오젠, 셀트리온, HLB, 레고캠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ABL바이오까지 제약바이오의 대세 상승이 나온다고 정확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저희 슈퍼개미관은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 자, 알테오젠, 유한양행, 펩트론, 이수페타시스, SK하이닉스, HD현대일렉트릭, 산일전기 같은 종목군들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알테오젠 48,000원 대비 현재 주가 43만 7,000원, 자, 900% 넘는 수익을, 폭등 수익을 보여주었고요. 자, 유한양행 83,500원 대비 자, 132,500원, 50% 넘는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펩트론 53,700원 대비 자, 90,000원에 가있고요. 자, SK하이닉스와 이수페타시스는 말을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급등 구간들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100% 무료 황금 추천주로 드렸던 HVM 16,780원에 드렸더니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26,250원, 50%가 넘는 폭등 시세를 보였어요. 변압기 관련주로 해서 HD 현대일렉트릭과 산일전기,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24만원 잡아드렸더니 36만원 가있고요. 변압기 관련주 산일전기 33,600원부터 62,500원까지 거의 100% 넘는 폭등 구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건 관련주로 해서 전진건설로봇 최근 신고가도 갔었죠. 거의 29,500원까지도 추가 상승 구간들을 보여주었고, 자, 이렇게 100% 무료 주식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수익 보신 투자분들이 너무 많으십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카페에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자, 20% 30% 시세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 80% 70% 시세, 100% 넘는 시세도 수익 인증으로 올려주시고 계시고, 자, 알테오젠, 펩트론, 대봉LS 다 100% 넘는 수익 동향들을 보였죠. 자, 알테오젠 사랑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알테오젠 무려 534% 수익을 보셨습니다. 자, 여기도 315%의 수익 인증글 보이고요. 자, 이렇게 시장의 핵심 주도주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장 주도주 삼시랑 같이 공략하실 분들, 시장의 주도주로 수익을 진심으로 원하시는 분들, 삼식이가 댓글에 100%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신 자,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자, 바로 010-5017-9028번 숫자 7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한 자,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진심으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삼식이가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있으시다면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시장의 핵심 주도주 영상으로 핵심적인 100% 무료 소통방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삼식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